국민가수 이솔로몬이 오늘 첫 스타트부터 승리를 거두어서 기분 좋게 국가부를 마무리했습니다. 9월 15일 예고 영상을 보니 허스키보이들이 연이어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위기의 국가부 박남정 노래에 맞추어서 소녀팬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요. 퍼포먼스가 살아있는 이솔로몬, 조연호, 이병찬, 손진욱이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한우 7상자 가져갈 것 같습니다.
점수는 100점이 터졌습니다. 100점입니다. 100점입니다. 이제 연타로 100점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 웬일입니까? 형님하고도 형님 연속 100점.
심각한 상황이에요.
조각조각 부서진 작은 꿈들이.
이 기세 그대로 가야죠.
내가 가라 하와이. 니네 눈지 아니?
국가부 요원들의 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어떡하냐?
어우,
이 생명보다 더 소중한.